안녕하세요. 지니 리뷰입니다. 추천 top5 순위부터 알아봅시다. 자세한 스펙과 리뷰 가격 정보는 댓글 링크 확인해주세요. 최고의 가성비 음식물 처리기 추천 top5 순위입니다. 5위입니다. 5위의 장점은 따로 설치가 필요하지 않고 설명서를 보니 사용법도 간편하다는 것입니다. 5위의 단점은 크기가 생각보다 많이 크고 처음 음식물 넣으면 냄새가 조금 난다는 것입니다. 4위입니다. 4위의 장점은 용량도 크고 한꺼번에 돌려도 다음 날이면 처리 완료된다는 것입니다. 4위의 단점은 열기가 나고 AS가 불편하다는 것입니다. 3위입니다. 3위의 장점은 냄새와 소음이 없고 실리콘 패드가 막아주어 청소가 쉽다는 것입니다. 3위의 단점은 생각보다 무겁고 딱딱한 껍질 등은 처리가 안 된다는 것입니다. 2위입니다. 2위의 장점은 생각했던 것보다 더욱 만족하고 음식물 쓰레기 부피도 줄고 냄새도 안 난다는 것입니다. 2위의 단점은 넣지 말아야 할 목록도 있다는 것입니다. 대망의 1위입니다. 1위의 장점은 대용량이라서 좋고 냄새와 소음이 없다는 것입니다. 1위의 단점은 수시로 물 보충해야 하고 미생물이라 못 넣는 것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상 최고의 가성비 음식물 처리기 추천 top5였습니다. 리뷰는 역시 지니리뷰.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